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새날을 주시고 주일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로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오니 예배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시월이 되고 비도 내리건만 코비드 나인틴은 사라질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여전히 학교를 가지 못하고 친구들을 만나지 못합니다. 어른들은 직장을 잃고 생계가 어려워져 삶이 무너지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웃에 대한 배려와 관심은 두려움과 경계로 바뀌었고, 사람과 사람이 어우러져 살아가던 관계들은 컴퓨터와 인터넷으로 대체되어 버렸습니다. 불안한 경제활동으로 인해 가정을 책임지지 못할 것 같아 낙심한 가장들과 자녀를 책임지지 못할 것 같아 불안한 부모들이 있으며 관계가 깨어져 버리는 가정들마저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부르짖음과 간절한 신음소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파 병원을 가야 하는데 남들 눈치 보느라 아프다고 말도 못하고, 수술을 해야 하는데 수술보다 더 두려운 눈초리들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힘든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감싸주고 위로해야 하는데 서로 감시하고 멀리하고 두려워하는 이 현실을 버티고 살아내는 것이 지치고 힘이 듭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배와 기도를 통해 우리를 만나 주시는 그 하나님이 또한 우리의 고민과 문제, 갈등과 절망의 그 일상에도 함께 계셔서 우리와 함께 울어주시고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우리를 위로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통과 고난에 함께 하시며 우리의 아픔에 더 아파하시고 주님의 눈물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참 소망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호흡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온라인으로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을 우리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가슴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며 새겨진 그 말씀이 이 땅을 사랑하는 힘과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기꺼이 수고를 감당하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함께하는 교육부 사역자들과 섬기는 손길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여러 모습으로 섬기시는 분들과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시는 모든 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생명이 샘솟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시고 가사 하나하나가 우리의 진실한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성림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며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